네, 안녕하세요. BOWLING MANIA 조영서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컨텐츠는 이 얼리턴을 교정을 해주는 테이핑 방법입니다. 이 얼리턴이 많이 돌아가셔가지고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 테이핑을 통해서 조금 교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준비물은 이 롤로 되어 있는 테이프입니다. 이렇게 두꺼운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 반만한 테이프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오늘은 제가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이 테이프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50cm가량 정도 커팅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 이 테이프를 커팅을 하고 아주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손이 돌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근육을 반대로 잡아주는 테이핑을 할 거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테이프를 떼주신 다음에 처음에 손목부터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테이핑 테이프는 이 탄성이 있어가지고 살짝 늘려서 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테이프를 늘려서 해주셔야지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지금 이 보신 거와 같이 이 근육을 이 턴이 반대 방향으로 되는 이 근육을 이렇게 잡아준 거예요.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턴이 되는 거를 조금 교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본인의 의지가 더 중요하기는 하지만 이 테이핑으로 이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제가 이렇게 하고 한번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테이핑을 해봤는데 상당히 조금 불편하기는 합니다. 왜냐면 내가 원래 이 힘을 빼면 보통 지금 이 왼손과 같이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데 지금 이건 힘을 빼도 제가 힘을 주지 않는 한 이 팔이 약간 이렇게 반대쪽으로 지금 테이핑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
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확실하게 도움을 주고 있어요. 이 얼리턴을 고칠 수 있는 테이핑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, 이게 당연히 이 테이핑 한다고 고쳐지는 건 아니에요. 테이핑을 통해서 교정을 도와주는 거니까 이 구독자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얼리턴을 꼭 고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